CLOSERS.
파이 윈체스터, 출동합니다.
너무 긴장하지 마세요. 어려운 일이겠지만. 어떤 걸 도와드릴까요? 파이, 흑지수 씨를 오메가 퀸을 제거하는 걸로 방침이 확정되었어요.
제리, 정말로 방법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저한테 엄청난 힘이 있다고 가르쳐 줬잖아요. 모르겠어요. 시간은 어떻게 하면 멈출 수 있죠? 헤이는 어떻게 해야 원래대로 돌릴 수 있는 건데요? 가르쳐 주세요! 제발, 미숙한 제가 한 사람 몫을 해낼 수 있도록.
당신의 가능성, 전 믿고 있어요. 알파킨의 클론을 만드는 연구는 제 연구가 영향을 준 것으로 알아요. 이 일은 저에게도 책임이 있죠. 파이, 저는 당신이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만 알아냈을 뿐 그 능력을 어떻게 쓸 수 있는지는 전혀 몰라요. 다만 몇 년이 지나도 녹지 않는 당신의 동생을 생각하면 흑지수 씨의 몸도 먼 미래까지 보존할 방법이 생길지 몰라요. 그렇다면 흑지수 씨의 시간을 당신이 멈춰주세요. 어떤 기술을 써도 깨지지 않는 당신의 동생처럼요.
먼 미래까지 반차원종이 된 사람을 원래대로 되돌리는 기술이 개발될 때까지 흑지수 씨가 살아가는 시간의 흐름을 당신이 얼려주세요. 그러면 그날까지 제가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볼게요. 저의 시간을 흑지수 씨를 구하는 데 바칠게요. 제 모든 미래를 바쳐서라도 제 남은 시간을 그분을 구하는 데 쓸게요.
제리, 정말인가요? 정말 그렇게만 해주신다면 저는...
자, 파이. 오메가 퀸은 빌딩의 옥상에 있어요. 그녀를 만나 제게로 데려와 주세요. 당신과 함께 또 커피를 마시고 싶네요. 우리 반드시 이겨내요. 우리 반드시 이겨내요.
나는 발버둥 치면서 계속 걸어가겠어. 나와라! 울어라, 자검이여! 발, 얼어라! 슛! 시간이여! 챗! 울어라, 자검이여! 쉴 수 없이 그 목숨 받아간다! 얼어라! 거기냐! 울어라, 자검이여! 울어라, 자검이여! 금방 이동하겠습니다. 뱀, 그 목숨 받아간다! 얼어라! 실수 없이 보았다. 너의 죽음을! 검이여, 길을 열어다오. 방심하지 않겠다. 보았다. 너의 죽음을! 시간이여! 실수 없이 입니다. 울어라, 자검이여! 멈춰라! 이 힘으로 내일을 연다! 뱀! 울어라, 자검이여! 뱀! 보십니까?
멈춰라! 뱀, 오래 계십니까? 예! 뱀! 발, 이쪽입니다. 울어라, 가검이요! 나무 오일! 확정! 발, 어디 계십니까? 멈춰라! 울어라, 가검이요! 실수 없이 거기야! 발발, 어디 계십니까? 실수 없이 지야! 울어라, 가검이요!
파이 왔구나. 얼른 덤벼. 나를 쓰러뜨리는 거야. 너에게라면 괜찮아. 너는 나와 똑같으니까. 누군가의 가짜니까.
아니요, 헤이. 저는 당신을 쓰러뜨리려고 온 것이 아니에요. 당신을 데려가려고 왔습니다. 검이여, 내가 가진 힘이여, 부탁이다. 한 번만이라도 좋으니 나에게 벗을 구할 수 있는 길을 열어다오! 발과 이쪽입니다. 보았다. 너의 죽음을! 물어라, 검이여.
예! 뱀이다! 이쪽입니다. 얼어라!
<laughs>
예! 유리시군요. 터진 것조차. 발 어딜 보십니까? 발 이쪽입니다. 울어라. 자동이요. 멈춰라. 시간이요. 얼어라! 쉴 새 없이
뭐 하는 거야, 파이? 이런 조잡한 얼음으로는 나를 쓰러뜨릴 수 없어!
왜 안 되는 거야? 나만이 갖고 있는 힘이라는 건 전부 거짓말이었던 거야!
정신 차려, 파이! 난 이미 예전의 나로 돌아갈 수 없어.
아니에요, 헤이! 저는 당신을 구하려고...
그게 불가능하다는 건 날 보면 알 거 아니야. 난 인류의 위협인 더스트를 부활시켰다고. 우리는 가짜야. 진짜가 될 수 없다고. 나는 서지수처럼 진짜 영웅이 될 수 없었어. 부탁해, 파이. 다음번에는 나도 칼을 들겠어. 나를 쓰러뜨려줘. 하다못해 같은 가짜인 너의 손에 죽고 싶으니까.
보셨습니까? 저희 일족의 춤을.
자, 혁신적인 장비를 보여드리죠. 이제는 정말로 마음을 굳혀야 할 것 같네요. 저도 물론 싫어요. 그분을 없애야 한다니. 하지만 이제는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마음을 굳히세요, 손님. 저도 노력해 볼게요.
저는 결국 누구도 구할 수 없는 거창하게 떠들어대기만 하는 떠벌이었던 걸까요?
자, 혁신적인 장비를 보여드리죠. 손님, 괴로우신 마음은 저도 이해해요. 저도 괴로워요. 최근에 이렇게 괴로웠던 건 슈브 씨의 사건 정도예요. 하지만 아무리 괴로우셔도 이젠...
하지만 이건 너무 우습잖아요. 이상하잖아요. 그렇게 가짜가 되기 싫어서 발버둥 쳤던 해인데, 그렇게나 열심히 했던 해인데, 이제 와서, 정말 이제 와서 이런 형편없는 결말을 맞이한다니! 그건 너무, 너무 가혹하잖아요.
맞아요. 그건 너무 가혹하죠. 그래서 손님에게 자신을 제거해달라고 부탁한 거라 생각해요. 물론 인간과 차원종의 위상력을 다 갖춘 탓에 일반적인 힘으로는 공격을 해도 통하지 않겠지만요.
네, 정말 그렇더라고요. 어떻게든 얼리려 했었지만 전혀 얼지 않았고. 잠깐. 인간과 차원종의 위상력을 겸비하고 있으면 차원종 측의 힘도 안 먹히게 되나요?
네, 마찬가지로 두 가지 힘을 전부 갖추지 않으면... 손님, 어딜 가세요?
깨달은 것이 있어서요. 잠깐 작전구역에서 적들을 상대하고 오겠습니다.
이번에도 좋은 거래였군요. 역시나 이번 일도 쉽게 끝나진 않겠군요.
마음을 다스리면 불조차 차갑다. 울어라. 나와라. 그 목숨 받아간다. 울어라. 자검이여. 얼어라. 나무 오이. 쉴 새 없이 멈춰라. 이쪽입니다. 울어라. 자검이여. 시간이여. 거기다. 밴드 이쪽입니다. 멈춰라. 거기다. 울어라.
이건요! 시간이요! 멈춰라! 거기냐! 이쪽입니다.